신구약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요 신앙과 행위에 대하여 정확무오한 유일의 법칙으로 믿고 따르기로 서약합니까?
예, 서약합니다.
할렐루야. 이 본장로의 신조와 요리문답과 교리는 신구약 성경의 교훈과 도리를 총괄한 것으로 알고 성실한 마음으로 믿고 따르기로 서약합니까?
예, 서약합니다.
삼. 본장로의 정치와 권징조례와 예배모범은 정당한 것으로 알고 승낙하십니까?
예, 서약합니다.
권사 임직자에게 한 번 더 서약을 묻습니다. 일. 송현중앙교회 권사의 직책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여 진실한 마음으로 교회를 봉사하고 당회의 지도대로 교역자를 도와 성도들을 심방하고 위로하며 맡은 일에 충성하기로 서약합니까?
예, 서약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청지기로서 본교회의 화평과 성장과 연합을 위하여 충성하며 교회 어른들을 존경하고 성도들을 사랑하기로 서약합니까?
예, 서약합니다.
예, 감사합니다.